안녕하세요. 선데이 민화입니다. 지난번 커뮤니티 투표로 올해 그리고 싶으신 민화를 여쭤봤는데요. 청룡의 해를 맞이해서인지 운룡도 용을 소재로 한 민화가 일 위로 뽑혔어요. 그래서 오늘은 운룡도를 그려보려고 합니다. 조선시대의 민화 자료로 다양한 용 그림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저는 이번에 용의 꼬리가 하늘을 향해 비상하는 듯한 자세에 약간 웃고 있는 듯한 웃상으로 여의주를 당장이라도 물 것 같은 그런 용을 그려보고 싶어서 스케치부터 직접 해보았습니다. 기존에 흔히 볼 수 있는 운룡도에 구름과 용, 여의주로 구성된 스케치여서 이렇게 새롭게 스케치를 했다고 해도 아직 옛 조선시대의 민화들과 별로 큰 차이가 없어 보이죠. 색감과 배경에 현대적인 느낌을 표현해 보려고 합니다. 지난번 영상에 창작 민화를 그리는 방법이 궁금하시다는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창작 민화를 한번 그려봐야지 라는 생각을 하시면 갑자기 머리가 하얘지고 뭘 그려야 할까? 뭐부터 시작해야 하지? 싶으실 수 있어요. 처음부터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옛 전통 민화를 바탕으로 살짝 내가 바꾸고 싶은 것들을 변형하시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창작 민화로 이런 소재를 그려야겠다는 계획을 세우셨으면 다음으로는 내가 생각하는 이 그림의 전체적인 컨셉을 정해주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렇게 저처럼 보통 용 민화는 큰 작품들이 많은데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사이즈로 날아 올라가는 듯한 포즈의 용을 뭔가 부리부리한 인상보다는 친근한 이미지로 바꿔주는 것처럼 말이죠. 그리고 어떤 색조합을 활용해서 분위기를 잡아볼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는 푸르른 에너지가 느껴지는 청룡에 고급스러운 금빛 노란색과 청록색, 그리고 무시무시한 느낌이 나지 않도록 분홍색을 더해서 이렇게 색톤을 잡아보려고 합니다. 간혹 민화는 본이 있는 그림이기 때문에 본을 바탕으로 그대로 따라 그리는 모사만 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그래서 본과 달라지면 내 그림이 틀렸다 라고 생각하시거나 옛 그림을 그대로 재현해내지 못하면 이번 그림은 실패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창작 민화라고 하면 민화답게 그리긴 해야 할 것 같은데 어디까지 창작을 해야 하고 그 시작을 어떻게 해야 하지 막연하실 수 있어요. 제가 그동안 올린 영상에서 가장 많이 한 말이 있는데요. 민화의 정답은 없습니다. 전통 민화를 보고 그릴 때도 저렇게 똑같이 그려야지 라는 생각에 사로잡히거나 나 이번에 창작 민화를 그려볼 거야 하고 힘을 딱 주셔서 이 그림이 내 인생의 마지막 그림인 듯 완벽을 추구하면서 시작하려고 하면 너무 힘들어져요. 하지만 이왕 그리는 그림 아무 욕심 없이 계획 없이 그냥 그릴 순 없잖아요.
라고 하신다면 저는 이 방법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한번 우리가 민화를 처음 보고 설레었던 그 마음, 매력적으로 느꼈던 그 포인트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누군가는 민화의 강렬한 색채, 단순화된 표현, 장식성을 좋아해서 시작하셨을 수 있고, 또는 민화에 담긴 이야기, 길상의 메시지가 와닿아서, 또는 한국적인 문화 요소들이 담겨있는 게 좋아서, 이렇게 각자 본인만의 민화의 매력을 느꼈던 이유가 있으실 거예요. 그 포인트를 이번 그림에 한번 담아보자, 표현해보자 하고 시작하시면 민화를 그리면서 겪는 많은 고민과 아쉬움을 조금 덜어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민화의 매력 중 강렬한 색채가 주는 그 힘이 참 좋더라고요. 채색한 물감을 사용해서 한지에 색을 입히는 순간순간 마음이 참 안정되고 기분이 좋아져요. 그래서 이번 그림은 올해가 청룡의 해니까 파란색이 주는 에너지를 경쾌하게 표현하고 싶다는 생각에 다른 어떤 소재를 더하거나 복잡하게 그리지 않고 색으로 분위기를 표현하고 싶어서 이렇게 간결하게 스케치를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민화의 어떤 특징에 매료되어서 민화를 시작하셨나요? 유튜브에서까지 민화를 검색하시거나 어떤 알고리즘에 이끌려 이렇게 작은 제 채널의 영상까지 보셨다면 분명 민화에 진심이신 분들이라고 생각해요. 내가 어떤 작품을 보고 민화의 특징 중 이런 부분에 매료되었을까? 라는 초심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이번 작업에 그 포인트를 살릴 수 있도록 민화의 상징성이 돋보이는 스토리를 효과적으로 보여주거나 장식성이 두드러지게 화려한 작업을 해보시거나 길상, 기복을 소망하는 내용의 포커스를 맞추시거나, 그렇게 처음부터 뭔가 백 퍼센트 마음에 드는 느낌이 나오지 않더라도 일단 한번 시작해보세요. 얼마 전에 책에서 팔십 퍼센트의 법칙이라는 글을 읽었는데요. 백 퍼센트 완벽함을 추구하려다 보면 고민만 하고 완수하지 못하기 때문에 팔십 퍼센트를 하려고 해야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내용이었어요. 그림을 그릴 때 완벽하게 그리려고 이 생각 저 생각 생각만 하다 보면 결국 시작도 못하고 그렇게 하루, 일주일, 한 달이 금방 가더라고요. 그런데 일단 연필 잡고 붓 잡고 뭐라도 그리려고 시작을 하면 차근차근 작업이 진행이 되고 결국 완성까지 걸리는 시간이 고민하는 시간보다 짧을 때도 있어요. 여러분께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제 스스로에게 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맨날 시간이 없어서 뭘 그릴까 싶어서 라기보다 일단 자리에 앉아서 종이를 펴야 시작을 하더라고요. 창작 민화를 그려보고 싶은 마음이 있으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너무 깊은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올해 같이 그림 많이 그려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용의 입체감을 표현하는 바림을 해보면서 작업의 진도를 나가보겠습니다. 아, 제 채널의 구독자 수가 벌써 육천 명이 넘었더라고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일만 명이 된다면 의미 있는 구독자 이벤트를 하고 싶어요. 어떤 이벤트가 좋을까요? 우선 열심히 영상 만들어서 찾아뵙겠습니다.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